부의 길목에서 우리가 아까 그 도구를 잘 활용해야 된다. 옛날에 그 링컨 시대에는 그 컨닝을 잘하면 성공한 것이 아니라 링컨의 이야기 중에 나는 나무배로 가면 칼 가는데 50%를 쓰겠다. 나는 열심히 가서 열심히 가서 설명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도구가 그때도 중요했다 그 말이에요. 링컨 시대에는 그 칼이 중요했다면 지금 시대에는 어플리케이션, 앱이 중요합니다. 앱을 자유자재로 놀 수 있는 그 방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좋은 어플리케이션 하나가 사람을 먹여 살리고 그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어플리케이션은 카카오톡입니다. 지금 영어의 몸이 돼서 그 학교에 계시는 우리 김범수 회장님이 세금, 그것도 세금 때문입니다. 법률을 모르면 여러분도 이 피지가 여러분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피지를 잘못 다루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개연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피지라는 어플리케이션에서 모든 사람에게 공짜, 공, 그, 돈 없이 대출할 수 있는 훌륭한 도구로서 이 피지를 내 인생에 어떻게 돈으로 바꿀 것인지 이걸 고민하는 것을 1번으로 했으면 좋겠다. 그 마지막은 곧 100달러로 모든 수수료를 지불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아까 게으른 사람이 성공한다. 난 초보야. 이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설명 모대가 아니라 설명을 연습해야 됩니다. 난 초보야. 이 단어보다 200배 중요한 것이 초보는 왕초보를 가리키며 삽니다. 이게 내가 오늘 우리가 틱톡이란 단어를 누군가한테 들었으면 그 틱톡이란 그 동영상 올리기를 누군가한테 가르치면서 사는 것이 현대 사회입니다. 여러분들이 자식을 키워본 사람들은 압니다. 첫째보다 둘째가 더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그 둘째는 첫째가 했던 모든 것을 보고 자기 버전으로 만들기 때문에 조선시대 왕들도 그렇고 이 세상 이들을 키우다 보면 그 둘째가 <coughs> 10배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3명, 4명, 5명 낳았을 때는 둘째는 첫째한테 배워서 셋째, 넷째를 가르치는 그것이 원 포맷으로 되어 있었다 그 말이에요. 지금은 그런 것이 다 없어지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 낳지 말자. 이렇게 세상이 변해서 여러분들이 학습을 잘한 사람이 오늘 배운 내용을 어떻게 써먹을 것이냐. 이것이 링컨의 칼갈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어떻게 아름답게 할 것이냐, 이것을 날마다 고민했으면 좋겠다. 우리는 자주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시킬 방법을 찾아냄으로써 이 불편한 심기를 해소한다. 이것이 판단의 버릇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핑계라고 합니다. 핑계 대가지고 내 불편한 심기를 해소해봤자 이건 반복됩니다. 나를 반성하지 않는 한은. 이건 이럴 수밖에 없었어. 당연히 이게 최선이었어. 누구나 하지 못했을 거야. 나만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가 정당하고 있는 건 무엇입니까? 2호선에서 살면서 가장 행복한 것은 뭐냐면 나만 없는 것이 아니라 옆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비교를 네트워커들하고만 비교를 하니까 내가 안전한 것 같이 보인다 그 말이에요. 이 세상에 돈은 무한대로 많습니다. 누구한테만 없냐? 나와 네트워커들한테만 없습니다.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사실 그렇지 않다는 걸, 정당화되지 않는다는 걸 이미 난 알고 있다. 그래, 어쩌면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위한 것일 수도 있다. 핑계일 수도 있다. 하지만 나를 직면하지 않기 위해 피하고 거부하고 숨지는 말자. 정당화는 정말 최선을 다한 후에, 정말 끝까지 해본 후에 뽑았을 수 있는 마지막 무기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된다. <coughs> 며칠 전 광주에 갔다 올 때 한국경제신문에 트럼프의 뜨는 세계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 스태그플레이션은 안개 속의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합니다. 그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그 고전학파 경제학은 Say's law, 세이의 법칙을 이야기합니다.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 근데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 했을 때는 공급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공급만 하면 모든 것이 수요로 이루어졌다. 그러다가 그것이 팽창돼서 1900년대 초반에 오면 1차 대전, 2차 대전이 일어나는데 공급을 무한대로 찍어놔도 살 돈이 없어가지고 그 이후에 그 뉴딜 정책에 의해서 현대 경제학이 탄생합니다. 그 경제학자를 케인즈라고 하고 지금 경제학 교과서의 90%는 케인즈의 이론입니다. 그 이전에 고전학파 경제학자들과 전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돈이 중요하냐, 물류가 중요하냐. 근데 그 1920년대 오면서 실업률도 늘고 돈 양도 늘으니까 모든 물가가 오르더라고요. 물가가 오르면 호황이기 때문에 실업이 줄어들고 이것이 필립스 커브라고 하는데 이 필립스 커브가 그때 당시에 없어져 버린 거예요. 실업도 늘고 호황장이 된 거예요. 그때 1929년에 그 일이 벌어지고 나서 1959년에 또 한 번 일어납니다. 그 스태그플레이션을 해결할 방안이 1959년에 네트였고 그 네트의 출발점이 암웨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1998년 아시아가 부도나면서 이 네트만이 아니라 경제학 모든 차트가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지금 AI 시대가 되면서 스태그플레이션, 돈 양은 늘어나고 돈의 가치는 다운되는 속에서 돈 양이 증가한다고 하는데 왜 돈이 없냐 나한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일, 내 주머니에 돈이 없는 겁니다. 오늘은 제가 돈 이야기 나왔으니까 돈 노래 강주천가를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강주천가. 돈 노래가 될지 모르겠어요. 그 첫 끝까지 외울 수는 있는지 뭐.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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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에 돈, 돈, 악마의 금전, 너하고 나하고 사랑하다가 서로 서로 사랑하다 못 살겠거든. 맑고 푸른 강주천에 퐁당 빠져서 내년 3월 춘삼월에 꽃피고 새가 울면 당신 품에 안기거든 날 줄 알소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돌 던질 때 불렀던 돈타령입니다. 우리가 돈을 아무리 이야기해도 돈이 따라오게 해야지 돈을 따라다녀 가지고 돈 번 사람은 없습니다.
나만의 플랫폼을 만들어야 됩니다. 나만의 플랫폼의 최고의 솔루션은 생필품으로 조직을 만드는 겁니다. 내 네트워커들한테는 최고는 저는 PG하고 선물 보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코스피에 근접한 2024년 암호화폐 시장, 코스피가 작년 1년에 3,400조였고, 이제 코스닥은 귀염둥이니까 놔두고 업비트, 빗썸, 코인원, 코빗, 고팍스 합산한 암호화폐 거래량이 2,515조입니다. 약 80%에 육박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비트코인 수익률은 작년에 100%가 넘었다 그 말이에요. 지나고 나니까 100%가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비트코인 이름 안 것을 비트코인 안다고 착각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모든 부자들은 주식 부자고 코인 부자입니다. 근데 나는 코인을 2호선의 불법 코인만 사고 팔고 불법 코인만 채굴하고 이런 아름다운 일을 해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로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제 저희 사무실에 그 코인 32개 가지고 있는 누님이 방문을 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겸손합니다. 코인 지갑 까는 것도 우리 왕 대표보다 10배 잘 깝니다. 그리고 돈도 있습니다. 근데 아직도 코인이 불법인지 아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더 이상 코인은 2호선의 불법 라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코인은 4년 전 트래블 룰에 의해서 우리나라가 최초로 과세하겠다고 선언했어요. 미국은 얼마나 기가 막힌 나라냐면 손도 안 대고 과세 제로 딱 해버리니까 중국에 있는 45% 코인이, 비트코인이 미국으로 가버렸어요. 전쟁, 총 없는 전쟁입니다. <coughs> 창업해봤자 10곳 중에 4곳은 1년도 못 버티고 망합니다. 3년 이내에 8곳이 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업 실패 대학을 만든 겁니다. 네트워크 중에 10,000명 중에 9,999명은 망합니다. 왜 망하는지 우리가 그걸 공부하는 클럽을 만들자. 그래서 이번 월요일 세종시 금남면 꼭두내길 49번지에서 창업 실패 대학을 <coughs> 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업자 등록은 나오고 오늘 통장이 신한은행으로 만들어집니다. 우리나라는 정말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통장을 만들려고 하는데 하루에 통장을 100만 원밖에 거래를 못하게 법인 통장을 함으로써 우리 같은 기업은 이미 하루에 100만 원이 아니라 200만 원, 300만 원, 한 달에 3천 이상이 피지로만도 왔다 갔다 하는데 수수료만 왔다 갔다 하는 돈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장을 100만 원짜리 만들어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2월 달까지 50%는 코인 지갑으로 바꿀 계획입니다. 결코 배불리 먹지 마라. <coughs> 성공과 행복을 이루고 싶다면 막 쳐드시지 마라. 막 쳐드시지 마라. 이 말은 그 스티브 잡스의 Stay Hungry, Stay Foolish 이 단어에 있습니다. 1955년에 태어나서 2011년에 타계하신 우리 잡스 선생이 이야기한, 항상 뭔가 갈구하고 바보처럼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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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사람만이, 자기 생각에 투자하는 사람만이 부자가 된다. 아까 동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게으른 사람이 왜 부자가 되는가? 이 사람은 땅 파러 가지 않았습니다. 출발할 때는 아빠 차고지에서 시작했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자서전은 제목이 Insanely Simple입니다. 미친 듯이 단순하게. 여러분들을 내 주머니에 돈이 없다면 집중해서 여러분을 단순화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행동을 반복할 행동을 한 가지만 정해놓고 100일만은 하루에 100번 이상씩 노래하는 이 자세가 여러분의 오늘 문제점을 해결하지, 오늘 끝나고 나면 또 2호선에 달려가고 어떤 정보 찾아 달려가고 어떤 강주의 신씨 누님은 저한테 어떤 의료재단 법인이 나와가지고 옹숑숑 꿍숑숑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 물어본 것이 불법입니다. 의료재단이 세계 최고 의료재단이 왔는데 확인할 수 없는 이야기를 따라다니니까 내 주머니가 슬프다. 우리가 다이어트 하지 마라. 기존 방식으로는 우리 거 빵은 간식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최초로 빵을 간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이 빵을 주식으로 접근하는 솔루션을 조영태 회장님이 만드셨고, 그 빵을 주식으로 하는 서양인이 아니라 우리는 빵을 주식으로 점수를 배당해서 빵 몇 개 팔았냐로, 몇 개 팔았냐로 빵 산 사람한테 주식을 주는 것이 아니라 빵 판 사람에게 주식을 주겠다. 그래서 주식 점수제로 지금은 비대면 온대면 시대입니다. 핸드폰으로 하루에 한 명씩 가치를 부여하면서 등록을 한다면 365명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65명을 언택트 만나지 않고 온택트 TS 조조의 <coughs> 회원을 집어넣으면 끝나는 것 같다. 트럼프는 대통령이 되고 5년, 4년 쉬었다가 이번에 트럼프 2기가 지금 들어섭니다. 이 친구는 거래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그 부동산 재벌이 되는 과정을 이야기합니다. 남들이 부동산을 싸게 팔 때 10배 올려서 이 뉴욕에 있는 우리 이 오피스텔은 마이클 잭슨이 그때 당시에 마돈나가 그리고 그 호나우두가 이 아파트에 입주해 있다고 그때 가격이 계산하기 좋게 10억이었으면 100억에 분양해서 완판해버립니다. 100일 만에 완판해버려요. 그러니까 10배 분양하는데 일단은 광고비로 세계 유명한 사람한테 그 300채가 존재하면 30개를 분양을 먼저 공짜로 하고 나머지는 10배로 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세계 최고 재벌이 되고 급기야는 미국의 세계 대통령이 되는 겁니다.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팔지 말라, 사게 하라. 팔지 말라, 싸게 하라. 한눈 팔지 말라, 싸게 하라. 사게 하려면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입니다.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 사게 하려면 그 가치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네트는 똑 사세요 하고 장미가 팔았던 똑똑똑 이렇게 파는 것이 아니라 떡을 빵을 사 먹을 수밖에 없는 나의 단어로 무장하는 것이 우리 NFT 효소빵이지. 효소빵이 맛 있어. 효소빵을 처음에 저희가 용인 그 빵집에서, 번드 빵집에서, 근데 거기 직원들이 말을 안 들어서 배달을 못했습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최고 빵공장에서 지금 생산하고 돈이 이제 다 준비되어 가지고, 그 완벽 배송을 일주일 이내에 무조건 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것을 제가 지금까지 50년간 본 아이템 중에 최고는 빵입니다.
피지입니다. 그리고 보십니다. 근데 빵은 의무적으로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냥 오는 돈은 없습니다. 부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그냥 오는 돈은 없다. 돈을 쫓지 말고 돈이 <coughs> 오게 하라. 한 번 고객 100번 오게 하라. 그러면 이 빵을 NFT 효소 빵을 딱 세 단어를 외워놓으면 됩니다. 첫 번째, 이 빵은 원료가 그 당뇨초다, 청열초다, 명월초다. 이 세 풀 이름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원래는 학명은 명월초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당뇨초라고 합니다. 어디에 좋다요? 당뇨에 좋다는 뜻입니다. 청열초, 피를 맑게 한다 그 말이에요. 중국에서는. 그러면 피를 맑게 하면 모든 병을 <coughs> 낫게 하고 그것이 들어있고, 지금은 안 들어있지만 내일 모레 그 생산된 것에는 나완가라는 바로 배출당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입맛에는 좋은데 달달한데 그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들어있지 않는 세계 최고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빵으로 한 번 먹는 사람 죽을 때까지 먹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저희는 주식을 팔지 않고 나눠주겠다. 그것으로 피지부터 시작해서 물류, 법, 수수료의 급여 체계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점수를 딱 자기 직대에 무엇을 확정했냐. 우리가 사장은 생각이 달라야 됩니다. 그리고 네트워크에게는 대출해주지 않습니다. 피지는 대출입니다. 그리고 초단기 대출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돈 없이 돈을 버는 시스템의 최고는 피지다. 그래서 그 피지 운용 매뉴얼과 세금에 대해서 올해부터 공부하고 로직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건강 기능성 식품을 하는 사람들은 이 그 원소 주기율표를 외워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가벼운 것이 수소입니다. 그 다음에 가벼운 것이 헬륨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가 산소고, 일곱 번째가 질소고, 여섯 번째가 그 탄소입니다. 카본, 카본. 그리고 이제 순서대로 이점 마그네슘 이런 거. 그래서 이 주기율표에 의해서 우리가 공부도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신용카드 그러면 신용카드는 좋은데 신용카드가 신용불량자를 만들더라고 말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신용카드가 안 좋다고 이야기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이 신용카드는 반지처럼 신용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전쟁에 나갈 때는 총이 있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결제 도구를, 결제, 금융을 공부하지 않는 것은 전쟁터에 나가는데 총을 가지고 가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가맹점은 핸드폰에 피지를 까는 겁니다. 핸드폰에 봇을 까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세상에 영원한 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바나나가 변한다. 어? 우리가 이 바나나 보면 남성을 상징하는데 나이 먹어가면 이렇게 변한다 그 말이에요. 가치가 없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 통고금지변, 옛것과 지금 것의 변화를 관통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고통이 온다. 이것이 사마천의 이야기에서 가져온 동의보감의 통고금지변 이야기입니다. 피지는 우리가 세금을 생각 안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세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사업자 있는지 없는지, 소득이 있는지 없는지, 통장이 있는지 없는지, 핸드폰에 이 세 가지를 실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걸 네 가지를 질문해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강주에서 선생 65년생이니까 내일 모레 잘린대요. 정년이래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 피지를 쓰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교사 30년 차인데 한 달에 1,000만 원 이상 받으면 1억 2천입니다. 근데 여기다가 8천까지 비과세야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 하는 사람이 있다 그 말이에요. 우리 왕 대표님도 그것을 개념 모르고 <laughs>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했어요. 여기 오늘 누님이 들어왔나? 최복심 여사 이런 사람들은 피지 쓰면 큰일 납니다. 어? 큰일 난다고요. 피지는 왜? 국가는 모든 것을 합산시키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창업 실패대학은 그 대리점 프랜차이즈 가격 파괴 공동구매 회원제입니다.
수당 제도를 여기에 살을 붙여서 설명. 회사에서는 공식적으로 이대로만 발표를 하겠다. Referral 전산은 바꾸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되는데 referral 10%, 소개수당 10%다 그 말. 대리점 수당 4%, 관리수당 매칭 100%, 그리고 fee 수수료 25명이 1%씩 공유한다. 이렇게 모든 단어를 통일하겠습니다. 그리고 출근수당을 빵, 캐변, 효소, 유정란, 황미, 제이슨 원터스티 이 6가지를 소개한 사람한테 1점을 드리겠습니다. 산 사람한테 주는 것이 아니라. 왜? 가치를 설명한 사람한테 그 점수를 주고 이 점수에 따라서 배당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벗 100달러를 6명 소개하면 10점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selferal이라고 해서 벗 100달러 300명에 한해서는 referral 50%를 드리겠다. 그러니까 referral로 돈을 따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이 점수에 의해서, 근데 중요한 건 기존의 시스템의 전산은 전산대로만 가고, 전산은 횡으로 30명이 공유합니다. 30총까지 공유 시스템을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내가 6명만 하면. 우리는 대리점이 보험 설계사, 카드 설계사처럼 내 종으로, 종이 아니라 횡으로 100명을 모집하면 그 100명의 관리수당을 한 명 소개당 1점으로 해서 모든 수수료를 이것으로 통일해서 주겠다. 그리고 100점이 넘으면 그 세무서에 주주로 신고를 하겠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미발행 주식으로, 우리가 주식을 팔지 않았기 때문에 공짜로 주식을 주는 솔루션으로 주주로 만들겠다. 한번 주주는 영원한 주주다. 그리고 증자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참여하게 하겠습니다. 100달러 300명 자기 계정이고 셀퍼럴 50%를 드리겠다. 그리고 6명을 소개하면 10점으로 이 로봇에서 수수료만이 아니라 PG 그리고 물류에서 남는 돈으로 배정할 때 이 점수로 활용하겠다. 2주째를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